나도 인생 피곤하다고.
싸워 싸워.
수배전단에 네 얼굴은 없겠네.
1렙 알레 9덱이니까 이거 싸우면 돼요 그냥.
뻔하겠네.
1대2 교환이라 1대2 딜교라서
내가 추구하는 오직
이제부터 싸우면 돼요. 일단 스킬이 없는 타이밍이라. 이 타이밍에 우리가 좀 많이 못 해놓으면은 이후부터는 지옥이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를 죽어주네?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힘들게 집 갔다 왔는데.
누군가를 추앙하는 건 약자들이나 하는 짓이지.
야! 아 음파 맞췄으면 끝난 건데. 제발! 아우! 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정글 차이요. 아 못 막았네? 아 뭐야 이거 근거리 미니언 때문에 Q가. 아 잠깐만. 제발. 대포 먹으려고 어쩔 수 없이 긁긴 함.
거지.
가자고? 이거 르블랑 내려오고 있는데요? 못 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르블랑 내려온 걸 못 봤나 본데?
날 사냥한다고? 어리석게.
더 해봐 더 해봐. 그래. 아 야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학생 중입니다.
아 안돼? 야 타 어그로 좀 해주지. 오! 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탈출할게요. 알아서 살아. 궁극기 있잖아. 얘 노플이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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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사라집니다.
들어와 보든가. 일단 치독 한번 뺄까? 리신 자꾸 치고 있어가지고 한번 해본 건데. 오! 나이스. 나 배리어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시원하다. 이걸 지지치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신 것을
라이즈 리신이라고요? 서포터가? 노말인가요? 아, 뭔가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배리어 낚시 안 낚이네. 아, 뭔가 이 스킬을 찍지 말고 Q 찍었어야 됐나? 각이 안 나오네. Good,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헤카림 아래일 확률이 위일 확률이 높거든요? 공화 먹고 있을 확률이 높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이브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저희는. 이제 잘 컸으니까 좀 영향력을 행사하면 좋긴 한데, 싸우면 좋긴 해. 나 가고 있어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top 차이도 나는 상황이라서 아직 게임이 끝난 건 아닙니다. 알리 WQ랑 헤카림 궁극기 자크 QR. Cleanse만 빼겠다는 그건데 카이사가 cleanse를 되게 일찍 썼네.
도저히 막을
그냥 녹였는데? 빠졌고요. 야, 좀 많이 세요? 아, 배드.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이건 또. 와. 네. 아, 뭐야. 사일러스 뒤에 언제 왔어? 그래도 아직 할만한데? 정답S가 건재해서. 정답S가 건재해서 아직 괜찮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많이 패놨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까시긴 한데. 아, 플래시 있었네. 카이사 노궁 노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노궁 노플이야? 아, 저게? 가라! <laughs> 끝났다.
남자
아, 나 근데 마지막에 실수한 건데 사실 안 터져서 다행이네. GG.
한 명 게임.